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아기를 키우다 보면 정말 별거 아닌 거에도 밤새 고민하게 됩니다. 똥꼬 헐어 울 때가 그렇습니다. 설사 몇 번 하지 않았는데도 잠시만 방심해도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아기를 키우는 부모라면 그 누구도 피하기 힘든 기저귀 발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기저귀 발진의 증상입니다. 기저귀 발진은 기저귀가 닿는 엉덩이 부위 피부에 발갛게 발진이 생기고 피부에 손상이 생기는 병입니다. 발진 부위는 민감해져서 아플 수 있고요. 심한 경우는 헐거나 피가 날 수도 있습니다. 항문 주위에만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기저귀 닿는 부위에는 다 생길 수가 있습니다. 기저귀 발진은 일종의 자극성 피부병입니다. 소변 젖은 기저귀를 바로 갈아주지 않고 오래 두게 되면 피부가 젖어 짓무르는데, 이때 소변이 분해되면서 만들어진 자극적 성분이 아가의 연약한 엉덩이 피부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대변 속에는 소화효소가 들어있는데 대변이 피부에 오래 닿아 있으면 피부의 손상을 촉진해서 기저귀 발진이 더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일단 기저귀 발진이 생기면 세균이나 곰팡이 균에 의한 감염이 잘 동반되어서 오래 갈 수도 있습니다. 기저귀 발진은 쉽게 이야기하면 젖은 기저귀를 자주 갈아주지 않으면 잘 생기는 병이고, 공기가 잘 통하지 않으면 엉덩이에 습기가 차서 더 잘 생길 수 있는 병이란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열심히 기저귀를 갈아줘도 기저귀 발진은 피할 수 없고 다 막을 수는 없습니다. 설사를 하거나 이유식 초기에 묽은 변을 너무 자주 봐서 부모가 감당하기 힘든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항생제를 사용한 경우는 곰팡이가 잘 자라서 기저귀 발진이 잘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 엉덩이 관리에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물론 기저귀 발진이 생겼다고 내가 아기를 제대로 봐주지 못한 것은 아닐까 죄책감 느낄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부모가 아무리 열심히 봐도 기저귀 발진은 생깁니다. 기저귀 발진을 예방하려면 천 기저귀든 종이 기저귀든 자주 갈아주시면 됩니다. 다만 밤에 잘 깨지 못하는 부모라면 흡수력이 좋은 종이 기저귀를 사용하는 것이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공기가 통하지 않으면 습기가 차서 기저귀 발진이 잘 생길 수 있고 잘 낫지 않기 때문에 너무 싸매지 말고 기저귀 샌다고 비닐 같은 것을 기저귀에 덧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엉덩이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은 좋습니다. 하지만 발진 부위에 파우더를 뿌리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천 기저귀를 사용할 때는 주기적으로 살균 표백제를 사용해서 소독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치료 이야기입니다. 기저귀 발진의 제일 좋은 치료는 예방과 마찬가지로 엉덩이를 잘 말려주는 겁니다. 뽀송뽀송한 엉덩이에는 기저귀 발진이 잘 생기지 않습니다. 젖은 기저귀를 바로 갈아줘도 잘 낫지 않으면 대소변 본 후에 잘 닦아준 후 기저귀를 바로 채우지 말고 한 시간 정도 엉덩이를 공기에 노출시켜주는 것도 좋습니다. 그게 힘들면 기저귀 안으로 공기가 좀 들어갈 수 있게 채우면 좋습니다. 피부가 민감한 아이들은 물티슈 사용이나 보습제를 사용할 때 이상 반응 유무를 잘 확인하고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런데 물티슈 사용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부모들이 제법 있습니다. 기저귀 발진이 생기면 피부가 다친 상태이고 민감한 상태라서 평소 사용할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던 제품이고 아기 전용 제품이라도 사용하기에는 아무래도 조심스럽기 때문에 저는 기저귀 발진이 생긴 상태에서는 물티슈 사용에 대해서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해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것들이 골치 아프면 맹물로 닦아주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기저귀 발진이 생긴 아기는 대소변을 처리하고 물로 엉덩이를 닦아준 후 엉덩이를 수건으로 닦아줄 때 문질러서 닦지 마시고요. 톡톡 눌러서 닦아주는 것이 약해진 엉덩이 피부의 손상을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문질러주면요, 피부가 쓸려서 아프기도 하지만 피부가 다친 피부의 손상이 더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문지르지 말고 톡톡 눌러주는 정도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기저귀 발진 생긴 엉덩이를 하루 이틀 정도 말려도 좋아지지 않으면 소아청소년과 의사의 진료를 받고 치료하는 것이 좋습니다. 치료가 필요한 경우는 연고를 처방해 줄 겁니다. 기저귀 발진의 종류와 심한 정도와 합병증 발생에 따라서 제일 약한 스테로이드가 함유된 연고나 진균 연고나 항생제 연고를 처방해 줄 겁니다. 물론 두 개를 같이 처방할 수도 있고 한 개만 처방할 수도 있습니다. 연고를 바르면서 보습제를 같이 사용하는데 가능하면 삼십 분 정도의 간격을 두고, 뭐 연고 바르고 한 삼십 분 간격을 두고 바르는 것이 좋습니다. 보습제는. 연고를 하루에 두 번 바른다면 보습제는 하루에 다섯, 여섯 번 이상 발라도 좋은데 충분하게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기저귀 발진에 대해서 흔히 하시는 질문에 대해서 미리 알려드립니다. 기저귀 발진에는 천 기저귀가 종이 기저귀보다 좀 더 낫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묻는 사람들이 있죠. 아닙니다. 천 기저귀든 종이 기저귀든 자주 갈아주는 것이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보다 더 중요합니다. 다만 부모가 좀 잠이 많아서 밤에 아기가 소변을 본 것을 자주 갈아주지 못하는 경우는 흡수력이 좋은 종이 기저귀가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종이 기저귀를 사용했을 때 이상 반응, 예를 들어 알러지 반응 같은 게 생길 때는 천기저귀 사용을 고려하시는 것이 좋고요. 다만 천기저귀를 사용할 때는 좀 더 신경을 쓰시고 좀 더 자주 갈아줄 생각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기저귀 발진이 생긴 후에 다 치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기저귀 발진이 생겼는데 전에 바르던 연고를 바르면 안 될까요? 라고 묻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건 좀 곤란합니다. 엉덩이에 생겼다고 해서 다 기저귀 발진은 아니고요. 그리고 기저귀 발진이라고 해서 다 같은 약을 사용하는 것은 아니니까 기저귀 발진이 의심되어도 전에 사용하던 연고를 함부로 발라서는 곤란합니다. 초보라서 잘 모르신다면 다시 소아청소년과 의사의 진료를 받고 확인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분을 뿌려주면 기저귀 발진 예방에 좋다는 말도 있는데 이런 이야기도 하시는 분들이 있죠. 예전에는 그렇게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아닙니다. 기저귀 발진에 분을 사용하는 것은 이제는 더 이상 권장되지 않습니다. 기저귀 발진에 분을 사용하게 되면 도리어 피부 발진이 더 심해질 수 있고요. 그리고 정상적인 피부에도 분을 뿌리는 것은 별로 권장되지 않습니다. 특히 보습제를 바르거나 엉덩이에 습기가 찬 상태라면 분을 뿌리게 되면 밀가루 반죽처럼 분이 떡이 되어서 엉덩이에 달라붙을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곤란할 수 있습니다. 기저귀 발진에는 분을 뿌려서는 안 됩니다. 종이 기저귀를 사용하는데 자꾸 발진이 생깁니다. 종이 기저귀도 문제가 될 수 있나요? 이렇게 묻는 분들 있죠. 그럴 수 있습니다. 요즘 종이 기저귀에는 여러 가지 보습 성분들이 포함된 것도 있어서 종이 기저귀도 아기의 피부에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다른 종류의 종이 기저귀를 시도해 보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그래서 종이 기저귀를 새로운 것을 살 때는요, 한꺼번에 많이 사지 말고 한 개 사서 아이에게 시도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문제가 없으면 많이 사더라도 처음에 살 때는 한 박스만 사서 시도를 해보는 것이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기저귀 발진에 어떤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이 제일 좋을까요? 이렇게 직설적으로 물어보시는 부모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기저귀 발진에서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은 대소변이 난무하는 극한의 상황에서 아기의 피부를 자극하고 손상시킬 수 있는 외부의 자극으로부터 아기의 연약한 엉덩이를 보호하는 방어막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기 몸의 다른 곳에 사용하는 보습제와는 달리 좀 끈기 있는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은데, 대표적인 것은 징크옥사이드라고 부르는 산화아연 성분들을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보소미 연고와 데스틴이란 제품들이 흔히 사용되는 겁니다. 이건 안전하기 때문에 스테로이드 연고 치료와는 달리 하루에 몇 번씩 수시로 발라줘도 안전합니다. 꼭 이게 아니더라도 바셀린을 발라줘도 되는데 외부 자극으로부터 아기 엉덩이를 보호하는 역할로서는 좋습니다. 아기가 볼일을 보고 난 후 기저귀를 갈아줄 때 씻고 엉덩이를 열어두고 말린 후에 보습제를 발라주시면 됩니다. 치료 연고를 바를 때는 연고 바른 후 삼십 분 간격을 두고 바르는 것이 좋은데, 대소변을 자주 지리는 경우는 치료 연고 바른 후 바로 보습제를 두툼하게 발라주셔도 됩니다. 오늘은 기저귀 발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기를 많이 키워보지 않은 부모라면 아기 엉덩이에 발진이 조금 생기면 기저귀를 자주 갈아주고 잘 말려주고 보습제를 발라주십시오.
이게 뭔지 잘 모르겠거나 걱정이 되거나 좀 더 심해지거나 하루 이틀 지나도 좋아지지 않는다면 소아청소년과 의사의 진료를 받는 것이 좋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